안녕하세요, 웅이는사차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옥수수전을 한번 해보려고요. 옥수수가 냉동실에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리 재료는 빨리빨리 먹어야 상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빨리 먹어서 없애버리려고 옥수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삶고 있고요. 지금 3개 삶고 있습니다. 식물 보면서 힐링하고 계세요? 이거는 어제 제가 산 식물. 이름 거북이로 졌어요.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오케이! 이 정도면 뭐 다 익었다고 보면 되고요. 찬물로 한번 데쳐줘요. 채 같은 거 있으면 물기를 빼줘야 되니까 이걸 다 걸러줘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다. 오케이, 옥수수 다 걸러냈습니다. 다 걸러냈고, 채가 이거 좀 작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줘요. 그리고 물기가 어느 정도 빠질 때까지 기다려 줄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옥수수를 한번 볶겠습니다. 그리고 부침가루, 어후후. 그리고 찬물 한 컵. 그리고 저는 지금 소금을 넣을 거예요. 생 후추도 좀 넣을게요. 지금 다 버무려 졌고요. 버무린 거는 이 정도 농도로 됐어요. 그리고 한번 제가 부쳐볼게요. 짜라라. 지금 감자전, 아니 그 옥수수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옥수수전 완성했습니다. 빠라랑. 이 체다 치즈까지 올려가지고 지금 녹고 있어요. 제가 한번 소리 들려줄까요? 엄청 바삭바삭하지도 않고 부드러우면서 과자 먹는 이런 느낌입니다. 아, 뜨거워! 이런 안주에는 술이 빠지면 섭하죠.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제 식었으니까 금방 한 치즈 위에 올라가 있는가? 계속 들어가요. 계속. 입에 계속 들어가요. 바삭바삭하는 소리가 들리세요? 지금 이거 요리한 지 지금 15분 지났거든요? 근데 아직도 바삭거려요. 아직도.